용의 숨결. 3코스트가 너무 없으면은 춤추는 거. 여기서도 요거를 잡기 위해서 43, 44를 다 박으면은 왕수 하나랑 영능 내겠고, 그게 아니면은 천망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상대가 휘둘이 있었으면 진작에 썼을 거고, 지금 44 하나라도 남겨놓는 게 상대 입장에서는 되게 짜증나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굳이 요거 두 개를 다 헌납을 하는 것보다는 천망을 던지는 거죠.
마법사.
좋은 거 나왔죠. 왕수는 못 나가는데 요건 나갈 수가 있으니까.
죽어라 마법사. 죽어라 마법사.
요거는 뭐 신병을 살려볼까?
어둠을 받아. 전장으로.
지금 휘둘각 아닌가. 만약에 휘둘 맞으면 너무 아프지 않나. 근데 휘둘은 4코스트를 써요. 그럼 6코스트밖에 안 남죠. 그리고 요거 정리를 해야 돼. 그 천벌까지 써. 그러면 4코스트밖에 안 남죠. 그러면 기껏해야 바이턱 트로그 정도 나가는 거니까 내 체력은 19고 상대 체력은 4고 전혀 휘둘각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주문에 맞을 때 내가 뼈아픈 타격들을 입을 때가 있어요. 만약에 상대가 사술이 있으면 어떠나. 근데 그럴 때 사술이 있을지 없을지 여부보다도 먼저 상대가 3코스트를 사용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한 턴에 할 수 있는 행동은 코스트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드로우가 그래서 그렇게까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상대 카드 7장이나 못 썼죠. 필드가 핸드보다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필드를 잡은 사람이 이기는 거지 카드 많이 뽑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우사! 그 상대는
투기장 흑마 안 하시는 게 나아요. 그냥 핸디캡 모드 하는 거야.
명예롭게 싸우는
탄막 슈팅 계열 있죠. 제가 절대로 탄막 슈팅 계열 잘하진 않고 한때 도돈파치를 좀 열심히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탄막 슈팅 계열을 보면은 그 난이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잘하지도 못하는데 제일 어려운 걸 하고 싶은 그런 사람 심리가 있어.
절대로 쉬워서가 아니라 그냥 제일 어려운 게 더 재밌으니까. 뭔가 도전하는 그 재미가, 그 발리는 재미라고 해야 되나? 약간 변태 심리인데. 그래서 그 난이도를 제일 그러니까 탄막슈팅만이 아니라 어떤 게임이든 난이도를 올려서 하는 거를 더 재밌어하는 유저들이 있어요. 투기장의 경우에도 그러니까 나는 법사나 성기사 같은 거 하면은 너무 쉬운 것 같아. 혹은 뭔가 재미가 없어. 너무 단순하고.
이런 실수했나요?
그럴 때 흑마나 이제 사냥꾼이나 전사를 하는 겁니다. 흑마가 카드 리스트를 쫙 보시면은, 그러니까 결국 직업의 차이는 영능과 카드잖아요. 투기장의 특성에 맞는 카드가 진짜 더럽게 없어요.
이런 실수했나요?
카드 효율은 전사랑 흑마가 제일 안 좋아. 전사가 제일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전사는 무기빨을 좀 받죠. 사냥꾼이 흑마보다 카드 평균 상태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영능의 흑마가 조금 더 나아가지고
이건 어떨까?
어떻게 보면 동급 같기도 하고. 얘는 기계 하수인 비용 줄여주니까 잡아줘야 돼요. 지금 여기다 영웅에다 3점 나왔죠. 어차피 단검은 죽는 거고 그 3점 차이로 내가 킬각을 내야 돼.
이런 실수했나요?
마술사의 수습생이랑 간좀은 초반 픽이면 간좀이 낫고요. 마술사의 수습생은 어차피 랩터의 옵션 달린 정도거든요. 그 옵션도 단검곡에서만큼 훌륭하지가 않고. 도적은 충분히 좋은 직업이죠. 도적은 투기장에서의 특징이 영능이 모든 직업 중 제일 좋고 필드를 선점하기가 모든 직업 중 제일 좋습니다. 근데 직업 강함은 제가 4위에다 갖다 놨죠. 근데 사제 도적 요 3, 4위랑 주술사 드루이드 5, 6위 사이에 어느 정도의 벽이 존재해요.
이런
1위, 2위와 3위 사이에 차이의 벽이 존재하듯이. 그러니까 티어를 나눈다면은 법사 성기사 1tier로 가면은 사제 도적 2tier로 가고 주술사 드루이드 3tier로 가고 나머지 바보 같은 애들 3명 4tier로 보내면 돼요.
실수했나요?
생각
4tier는 없는 것 같기도 해. 걔네 셋은 5tier니까.
이런 실수했나요?
네, 보통은 불기둥이 화염구보다 좋은 평가를 받죠. 여기서 지능검이 있으면은 그냥 5, 6 살리고 다 박아도 되는데 천망으로는 저걸 못 죽이네. 하필이면 저거 채 늘리는 걸 죽여 줘가지고. 그렇다고 저기다 주파 쓸 수도 없고. 신성화는 요거 하나 잡겠다는 거라서.
임무를 내려
이럴 때 이제 용병을 역이용하는 각이 나왔습니다. 마법사가 여기다가 갑자기 천보 걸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용병이 할 수 있는 코스트를 올려주고, 상대는 지금 필드 완전히 밀렸는데 소환을 잘 못해요. 얘는 도발도 없고.
이런, 실수했네요.
얘가 그냥 요거를 어차피 잡는 정도가 베스트인데, 그러면 이것들 다 살죠. 아직 불기둥각 아니고. 그러니까 눈보라가 베스트인데 법사는 걔는 또 희귀야. 그러니까 요거 하나를 잡아주면은 남은 2피를 뭐 1피 더 올려준다고 해도 천망으로 잡는다든지 내가 박아서 잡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직공이냐 정리냐 해서 이럴 때 전턴에 용병을 잡아주는 거는 완전 그냥 상대 도와주는 거죠. 용병한테 도발을 셀프로 거는 거야. 내가 용병한테 도발을 걸어준 거예요. 도발이 안 붙어있는데 왜 정리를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얘는 공채가 말도 안 되는 대신 코스트 비례 페널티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얘를 못 죽여요. 5, 6에 박아도 못 죽여. 아, 근데 눈보라 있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마법은 소용없.
여기서도 다 박아봤자 죽이지도 못하고 불기둥 마주형이야 썰어내야 돼. 많이 패긴 했어요. 지는 건 뽑으면은 내가 먼저 죽일 수도 있어. 졌는지는 알 수 없죠. 상대 핸드에 불기둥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고 상대 덱에 불기둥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불기둥이 2장 있는 덱이어도 지금 상대 덱에 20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 7장 있죠. 여기 2장 있고 그럼 눈벌 1장 썼고 이렇게 30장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요건 카드 아닌데? 아까 뭐 하나 썼었죠? 초반에 뭐 하나 썼던 것 같고 눈보라 2장이네. 그러니까 아직 20장의 카드를 안 뽑았기 때문에 불기둥이 상대 핸드에 있다고 장담하면은 투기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무조건 법사가 최강, 뭐 모든 시합을 법사가 이기겠지. 거의 모든 시합에. 근데 저게 2장인 거는 상당히 특이하네요.
일단 어차피 2코 3코 2코 해봤자 필드 영향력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고 영웅이 좀 아프잖아요. 다음 턴에 7점 확정을 맞으면은 9피인데 화영구 얼음화살 한 장씩 핸드에 있으면은 나 죽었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요거 먼저 내주는 게, 다음 턴쯤에는 천방을 마법사한테 던지고 지능검 찾아서 페넬 루트도 가능해요. 근데 일단 지금 법사가 불기둥을 써도 어차피 5, 6을 7구로 잡아야 되고, 불기둥 가기 지금 살짝 애매한 게 4, 1은 어차피 화작에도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턴에 나는 한 턴에 좀 번 거예요. 이러면서 5, 2를 못 잡으면은 킬각이 나왔죠. 도발을 내거나 5, 2를 어떻게든 잡아야 돼, 법사는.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이거 신성화 먼저 썼다가 마차 같은 거 찾으면 안 되니까 요거 먼저 써야죠. 그러니까 내가 이길 거라는 확신은 마지막 턴 전까지는 없었어요. 근데 질 거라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패배주의자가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웃어!
저기서 뜨면 살걸요? 과학자 비밀 땡기는 시스템은 이상한 게 맞습니다.
안두희!
과그님이 말씀하신 게 맞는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이 판 끝나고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승리를 불러올 것인가? 명예롭게 싸우리라.
과학자 비밀 뜨는 시스템이 확실히 패치가 돼야 돼. 지금 약간의 버그가 있어요.
이 사과를
그래서 전리품 먼저 내셔도 되는데 그 단검 1점을 좀 활용하고 싶어서. 아니면은 동전 2교도 나가도 늑대 더하면 1대1 교환을 하죠. 아무튼간에.
입찰해도 될까?
예, 지난 시즌 랭크는 2000이 좀 넘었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전리품은 공짜로 죽은 거긴 한데 제가 손해본 건 필드에서 상대가 먼저 앞선다는 거. 전리품은 카드 한 장 돌려받으니까. 늑대인간 침투요원의 경우는 이 경우 무조건 폭격수 쪽이 엄청 이득인데 얘는 1드로 돌려받았기 때문에 내 쪽이 그렇게 손해 아니에요. 오히려 가끔 이제 매트릭스 회피를 보여줘서 이걸 피한다. 그러면은 2, 1, 2, 3, 2에 박았을 때 둘 다 2코스트 1대1 교환인데 1드로 돌려받으니까 거기서는 완전 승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정도의 차이가 나오죠. 네, 그거 이겼어요.
정의를 위해.
심장부 사냥개 얼음창 필터. 보통은 사냥개 집어요. 그러니까 사냥개는 되게 용도가 애매해. 코스트비의 용도가 안 좋지만은 아무튼간에 뜨면은 상대가 거기에 화염구 하나 정도 던질 정도로 1대1 교환을 요구합니다. 근데 은피터 고릴라랑 얼음창은 카드 한 장 값을 못해요. 심장부 사냥개는 자기 코스트에 어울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공채가 9, 5라는 거는 카드 한 장 값이에요. 불기둥에 화장 안 더하면은 살고 누가 뭐래도 카드 한 장 값은 합니다. 따라서 그렇게 3장 있으면은 거의 무조건 심장부를 집게 돼요. 방송을 꾸준히 할 거라고 이제 공지를 하고 있어요. 저거를 <laughs> 용으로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생각 정의를 위해.
저거 이러면은 공격력 한번 올라가죠. 히오스 뒷면이 뭐예요? 아, 이건 졌어. 이 정도는 게임 던질만 합니다. 이 정도 상황은. 그러니까 사원 집행자는 항상 사제 모든 카드 중 제일 좋은 카드. 일단 이거에 대해서 사원 집행자랑 1대1 교환을 노려야 돼. 요게 1대1 교환 되면은 안 좋고, 지금 사원 집행자나 또 나오거나 그거 뭐죠? 권능보호막 걸거나 그러면 져요 제가. 그런 게 있어요? 난 처음 알았네. 제가 히오스를 안 해가지고.
이건 어떨까?
아, 20이나 찍어야 돼? 그럼 저는 절대 못 받아. 기간 있겠죠? 12라고?
이래도 문제가 일단 저는 주파도 찾아야 돼요. 요거 잡으려면은. 근데 주파는 제가 종종 그렇게 중요한 카드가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모든 투기장 상대가 빗정이랑 벌목기를 내는가. 아까 전에 제 판대 보면은 빗정은 일단 사제를 만나야죠. 사제 중에서 저걸 돌려야죠. 아까 전에 보면은 주파가 그냥 사사마수로 쓰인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파가 있는 덱에도 요거를 잡으려면 내 핸드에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가령 침묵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제가 말해놓고 주파를 안 집었다가 빗정한테 이렇게 고통받고 있으면 아까 주파 집었으면 되지 않냐 라는 이론이 성립이 안 되는 게, 저는 주파가 한 장 있는 덱인데도 불구하고 필요할 때 내 핸드에 없으면 그만이고 정작 침묵 걸 거 없을 땐 내 핸드에 들어오고 그러죠. 그런 비율까지 생각했을 때 투기장에서 침묵은 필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요걸로 좀 어그로를 끌어볼까? 수액 하나 내도 괜찮을 것 같고.
움직여야 해.
저거 잡으려면은 못 잡죠? 일단은 종마리를 찾기 위해서 저거 중매 벗길 때까지는 포기하지 않는 걸로.
도착. 실범은 지지 않는다. 승리는 정해져.
하스스톤 돈 잘 버는 방법은 시간이 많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게임 할 시간이 일단 많아야 돼요. 그 다음에 랭크든 투기장이든 이제 어느 정도 해서 돈을 버셔야 되는데, 저는 일단 전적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일단 게임 할 시간이 많았다는 거고, 게임을 많이 하면서도 자기가 어느 정도 노하우를 터득하는 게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지 나중에 이제 자산을 올리는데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아니, 덱이 아니라, 아니, 법사 카드가 아니죠. 이거. 이게 지금 룰이 말이 안 되는 게 다음 주가 아니라 다다음 주요. <laughs> 제가 엄청 나중이야. 7조, 8조까지 있는데 7조여서 얘가 죽을 때 그러니까 비밀을 내려놓잖아요. 근데 룰적으로 약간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고 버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은 대부분의 분들이 아실 텐데, 중매로 거울상의 발동이 딱, 그러니까 요원 어딨지? 어딨지? 요원이 들어오면서 쟤를 죽여서 거울상을 걸면은 요원의 복제를 합니다. 예선 안 나오신 분들이 이번에 되게 많았죠. 마찬가지로 불정으로 미치광이 죽였다가 미치광이가 거울상을 걸면은 불정이 복제가 됩니다. 이건 뭐 다들 아시죠? 근데 문제가 있어. 성기사의 구원과 마법사의 복제가 조금 문제인데, 성기사의 구원은 어차피 없는 셈 치는 카드니까 그렇다고 쳐. 이거는 어차피 거의 없는 카드니까. 근데 얘네 둘이 똑같이 적용되는 게 무엇이냐. 네, 주문의 역사 필요 없어요. 가루 필요하시면 그냥 갈아버리세요. 아, 저격도. 미치광이 과학자 들어오면서 죽였을 때 저격 걸리면 죽입니다. 이 부분 다들 아시죠? 미치광이 과학자 중매로 저격하면 이게 발동이 돼요. 아, 이게 죽일지는 모르는데 4대면 줘요. 근데 이제 문제가, 미치광이 과학자를 내가 얼음화살로 죽였어요. 혹은 꽁꽁 로봇으로 죽였어. 박아서. 복제가 걸려요. 복제가 발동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치광이 과학자를 죽였을 때 미치광이 과학자가 복제돼서 두 장을 가져오지가 않아요. 그것까지는 맞는데, 뭐 그것까지는 그렇다고 쳐요. 뭐 거울상이랑 복제의 타이밍을 뭐 약간 다르게 한 것까지는 그렇다고 쳐. 근데 문제는 요원이나 불정, 어디 갔죠? 불정이나 요원이나 이런 카드들, 스톤파이크 특공대나 얘네가 들어오면서 미치광이 과학자를 죽여요. 복제가 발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단계를 나눠 놓은 거야 얘네가. 독수리뿔 장궁으로 미치광이 과학자를 죽였어. 복제가 절대로 발동이 안 돼요. 복제가 발동이 안 되거든요. 미치광이 두 장 안 가져가요. 근데 전함으로 잡으면은 미치광이를 가져가요. 심지어 신성화로 잡으면 미치광이가 복제가 됩니다. 미치광이 한 장 있을 때 신성화 거기다 썼어. 복제가 돼요. 그러니까 미치광이랑 다른 하수들이 있을 때 신성화를 받아도 되고, 그러니까 천망으로 미치광이를 죽이면은 복제가 안 되는데 광역으로 미치광이를 죽이면 복제가 돼요. 광역의 기준이 뭔지도 되게 애매한데 법사 불기둥이나 뭐 거대 화염 전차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응징의 경로 같은 거 이런 걸로 미치광이 과학자가 죽으면은 복제가 돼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미치광이 과학자인 거지. 예, 아까 상황에서도 얼방이 나오면 바로 발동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구원이랑 복제 발동 기준이 같은데 그냥 얘를 때려잡으면 절대로 발동이 안 됩니다. 미치광이 과학자를 02하수로 때려잡았는데 복제가 걸렸다. 발동이 안 되고 얼음화살로 잡아도 발동이 안 돼요. 근데 전함으로 잡거나 광역으로 잡으면은 이런 걸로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신성화나 제가 그 응징 경로까지는 확인했어요. 응징 경로로 미치광이가 죽잖아요. 복제가 됩니다. 근데 뭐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블리자드가 그 룰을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거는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언어를 자기들이 입력한 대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렇게 변수들이 많다 보니까 미처 생각을 못한 거여서 그 점은 이해를 해요. 근데 이후에 자기들이 뭘 잘못 만들었는지 몰라. 그러니까 안 바꾸는 거지.
우석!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네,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정배를 들고 가는 이유는 뭐 뺏겠다는 게 아니라 제 덱에 3코스트 하수가 좀 적은 것 같아서 그냥 3-3으로 쓰려고 들고 간 거예요. 아, 이교도 지도자가 6호 골렘에서 하면 드로우해요? 그것도 어쩌면은 광역으로 6호 골렘을 죽이면 드로우를 하는데 6호 골렘을 그냥 때려 죽이면 드로우 안 할 수도 있어.
근데 광역의 기준이 도대체 뭐냐 이거지. 걔 붉은 꼬리 전사가 두 방 쏘는 거 있잖아. 그것도 광역인가요? 네, 좋게 시작했죠? 지금은 지룡 상대하는 방법이 나왔죠. 그러니까 3위 공채라는 건 아무튼간에 지룡이랑 1대1로 교환이 된다. 만약에 안 되려면은 얼음화살을 마법사가 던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룡을 내가 잡기가 좀 껄끄럽긴 해요. 전리품을 내도 못 잡으니까. 단지 얼음화살은 카드 한 장 값이니까 내가 손해본 건 없다. 얼음화살이랑 늪수의 깨물을 1대1로 바꾼 거죠.
이건 어떨?
근데 없으면은 이제 화작도 해서 1대1로 바꾸고, 그 다음에 전리품 내면은 화작 맞아도 카드 돌려받고, 이제 내가 필드 먼저 선점했죠. 이럴 때 영능 쓰는 거 아닙니다. 얘 나가야 돼요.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네, 사제 그 북녘골도 그렇고.
실범은 지지 않는다.
그리고 후턴이 2코스트 2개 들고 시작한 건 항상 좋아요. 이거는 천망으로 벗기고 박으면은 1대1 교환은 되나? 그렇게까지 교환의 효율을 노릴 필요가 없어요. 그것보단 그냥 필드를 챙기려는 거죠. 얘가 얘를 공짜로 잡아도 얘는 얘를 공짜로 잡는다. 그리고 똑같이 4코스트인데 잡고도 2피 남는다는 건 좋죠. 그리고 기계설인 안 낸 이유는 어차피 둘이 비슷한데 지금은 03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안 낸 거예요.
이건 어떨까?
요거를 잡죠. 지금 지는 검 안 낀 것도 안가품 하나 같이 거는 정도인데 코스트가 안 좋아요. 그거는. 안가품은 어차피 하수 하나는 발동도 안 되고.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느껴지는구나. 얘는 메터마다 01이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고 01업이. 얘는 여기다 화장 내면 상대로 2코스트 빼야 되니까.
정의를 위해.
이제는 기계서리는 내자니 아마니의 화작도 하면은 1대1로 교환이 되니까 그냥 지능검으로 잡아줍니다. 그 1, 1이라도 있으면 지능검을 5댐으로 올리는 효과고, 상대가 저거 1, 1 화작으로 잡자니 쌤쌤이죠. 상대 5코스트밖에 안 남고. 아, 이러면은 성기사가 불리해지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기계서인은 불기둥을 견디고, 왕수는 언제 나가도 불기둥을 견디는데 기계서인은 이 다음 턴부터는 불기둥을 못 견뎌요. 화장 넣으면은 이제 9코스트니까 5뎀 들어가죠. 그리고 지는 거 하나 끼고 있고 천만까지 쳤을 때 5거는 그냥 어떻게든 잡겠다.
글쎄.
예, 어둠의 교도는 4개 집어도 됩니다. 자, 아까도 바다거인 든 사지한테 그냥 졌는데 바다거인 나오는 순간 게임이 이상해지죠. 예, 영웅 등급에서 거의 모든 카드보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 중립 카드 중에서는 바다거인보다 좋은 카드 한 장도 없습니다. 신성화를 쓰고 늑대를 내면 요거 받고 요거 받고 요거 받고 천망을 쓰고 받고 받고 다 잡을 수는 있네. 아프니까 투기장이다. 일단 필드라도 내 걸로 만들었죠. 간당간당한 필드긴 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영웅이 아픈 건 뒷전이에요. 일단 투기장에서는 필드를 안 내줘야 돼. 저거 아주 좋은 카드죠. 못 잡아 저러면. 늑대라도 있으면 잡는데 늑대가 죽어버렸어.